비행기가 지금 문제가 생겨서 한 5시쯤에 출발했어야 되는데 거의 지금 7시 반이 되도록 출발을 못하고 비행기만 한 번 갈아탔어요. 그래서 좀 불안하고 지금 좀 무서워요.
아니 진짜 이집트 오자마자 엄청난 호객을 당했어요. 어떤 목걸이를 한 사람이 제가 그거를 볼트를 부르고 있으니까 그 공항에서 Do you need help? 이러면서 엄청 뭐라 해야 되나 친절한 방식의 호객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는 그냥 이거 부르고 있고 이걸로 갈 거다 이렇게 하니까 아 이거는 지금 밖에 나가서 해야 되고 이 공항 내에선 부를 수 없대요. 그러니까 공항의 정문을 나가서 불러야 된다는 거예요, 앱을. 그러면서 이 앱을 사용을 하고 싶으면 네가 저 밖을 나가야 되는데 이 밤에? 왜냐면 그 스페인에서 항공기가 결함이 있어가지고 제가 늦게 도착했잖아요. 그쵸? 새벽 1시 넘어서 다 끝났단 말이에요. 이 입국이. 이 밤에 나가는 거 너무너무 위험하다, 안 된다 계속 그러면서 나는 여기 직원이다 이렇게 하면서 그거 보여주면서 카드를, 목걸이 카드를, 무슨 사원증 같은 거를 그러면서 근데 뭐 그거 다 알아버렸으니 내가 읽을 턱이 있나 그러면서 자기가 안전한 오피셜한 택시를 불러줄 거다. 그래서 오피셜한 택시가 왔어요. 근데 처음에 40달러를 부르는데 말이 안 되는 게 호텔에서도 픽업 서비스가 25달러였는데 내가 너무 비싸다 하니까 20달러로 깎아줬는데 내가 우버를 검색해보니까 우버가 훨씬 싼데 나 그냥 우버로 가겠다 하니까 아 문제 없다 오케이 해가지고 깔끔하게 호텔하고는 말이 끝났는데 20보다 더 비싸게 40을 부르는 거예요. 두 배를. 그래서 그건 말이 안 된다 이러니까 30까지 깎아주겠대. 근데 아, 그것도 안 된다. 나 그건 안 된다 해서 막 실랑이를 하는데 나갈 수 없게 만드는 거예요. 제가 결국 그 택시를 30달러를 주고 불렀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 그거를 택시 아저씨한테 주는 게 아니라 자기한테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엄청 의심을 하니까 아니 자기가 말하면 된다 이랬는데 그걸 돈을 나누나 보다 했는데 문제가 가는 길 내내 아랍어로 말 걸고 영어로 말 걸고 너 너무 아름답다 뭐 어쩌다 막 계속 그러고 내 옆자리에 와서 앉아라 저기 가서 사진 찍어준다 난리를 쳐요 새벽 2시에. 근데 내가 뭐 그것 때문에 피곤해가지고 그러고서는 어쨌든 갔는데 마지막에 그래도 이집트에서 팁을 5파운드만 준다고 하면 된다고 해가지고 나는 비록 삥을 미친 듯이 한 30배 가까이 뜯겼지만 그래도 어차피 이왕 뜯긴 거 그냥 기분 좋게 마무리하자 하고 $1로 주고 끝내려고 했어요. 엄청 뭐라고 뭐라고 하면서 5달러는 달라고 하는 거예요. 말이 돼요? 택시비를 35달러나 주고 온다는 게? 막 여기서 실랑이 하고 있으니까 왜 무슨 일이냐 하면서 이제 내가 상황 설명했다. 나는 already paid $30를 했고 근데 5 more 달러를 달라고 한다. 이건 안 된다. 난 그렇게 낼 순 없다. 그리고 나 여기 이집트 물가 안다. 이렇게 했더니 그 호스트 아저씨도 그래, 네가 더 내는 건 말이 안 된다. 너 이미 많이 냈다. 해가지고 자기가 어쨌든 간 잘 끝냈다 하고서는 그러니까 뭐 대신 뭘 해준다기보다는 그냥 워워를 시켰겠죠? 그죠? 암튼 씻고 자겠습니다.
여기가 숙소가 앞에 정문이 있어요. 이거예요, 그 문이. 근데 문이 안 열려. 안에서도 안 열리고. 일단 위에 가서 도움 청해봐야겠다. 준영 전화도 안 받으니까. 여기도 안 열려요. 벨 눌러도 안 되고. 약간 소란을 제가 일으켜가지고 어찌저찌 스태프들을 일으켜 세웠어요. 근데 투어는 아마 물 건너 갔겠죠? 그래도 일단 가보긴 할까? 왜냐면 여기 뭐 갈 데도 없고 할 것도 없어 보여. 피라미드나 가야 되나?
투어는 다행히 어찌저찌 취소 안 돼가지고 급하게 가고 있는데 피라미드다. 사막 투어 승합차에 간신히 탑승을 하게 돼서 이제 사막으로 가는 길이에요. 사막으로 가는 길은 꽤 멀었어요. 한 2시간 정도 가다 보면은 거기에 있는 작은 마을도 나오고 그 마을에 있는 가이드님 집이 있어서 거기에서 이제 밥도 먹고 문명식 화장실도 마지막으로 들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사막을 진짜 본격적으로 가게 됐습니다. 이집트 가이드님이 진짜 설명을 잘해주시고 영어도 솔직히 다 쉬운 단어라서 많이 무서워하지 않고 투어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막 진짜 많이 이 사막 저 사막 다 보고 거기에서 만난 친구들이랑 서로 친해지고 자연을 마음껏 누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바다예요.
아니, 와. 거의 놀이동산. 아니, 아저씨 침착한 게 더 열받네, 진짜.
야.
아니, 와. 근데 멀리서 보니까 저렇게 난리 난 것도 멋있어 보인다. 우리는 진짜 안에 있으면 좋겠는데.
근데 멀리서 보면 가까이서 보면 그러더라고요.
네. 강해야 살아남는 이집트구나. 오. 사막에서는 양치질도 뭐 애쓰면 할 수 있는데 일단 모래가 계속 들어와서 가글을 꼭 가지고 가는 거를 추천드리고, 근데 이런 어떻게 보면 힘든 것들을 견디고 나서라도 진짜 의미 있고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지금 텐트에서 클렌징 티슈로 닦는데 먼지가 엄청나다. 그냥 흙이 엄청나다. 닦는데 서걱서걱하네. 사막의 아침이다. 저기서 잤어요. 아직 일출 전이라는데 되게 밝네. 필름 카메라에 담길까? 찍어볼까?
It's making me nervous, 'cause I'm thinking you notice. Let Know if you change your mind. 'Cause when all we do is talk, it's impossible not to fall a little bit, a little
그걸 이렇게 가까이서 보다니. 해가
I just need a second so I can hit reset and leave it all to stay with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I hate the distance.
날라갔어.
You notice. Let me know if you changed your mind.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멍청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저요. 왜냐? 깨끗하게 씻고 좀 누리자. 한 10만원 내외에서 찾아보자. 이곳에서는 1박에 10만원만 돼도 진짜 좋은 호텔이 많다고 해서. 근데 제가 메리어트를 와버렸네요. 그러면 나의 1박 메리어트 비용은 얼마였을까요? 보이세요? 100만 원에 가깝습니다. 그럼 넌 부자냐? 여러분, 저 일을 그만두고 퇴사한 지 한 달 좀 넘은 백수예요. 미쳤을까? 내가 미쳤지. 내가 미쳤어. 진짜 미쳤다. 100만 원짜리 호텔 그냥 100만 원짜리 호텔 방입니다, 여러분. 이 정도를 갖추시려면 100만 원 1박에 아시겠죠? 이렇게 멀쩡한 샤워 시설이 있고 이런 호텔에서 지내려면 여러분 100만 원이 필요해요. 돈 많이 버세요. 1박 2일 동안 못 씻다가 깨끗하게 씻으니까 정신이 돌아온 것 같고 돌아온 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문제가 이 와중에 배가 고파요. 저는 한국에서조차 룸서비스를 켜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여긴 또 얼마나 비쌀란가 무서워 죽겠어요. 룸 다이닝. 내가 먹을 수 있는 게 있나?
룸 서비스 중에서 그나마 제일 저렴한 식사료였던 햄부기 햄버거. 일단 사이즈, 접시 사이즈는 이만한 음식이면 좋겠다. 이 접시만 했으면 좋겠다. 짜란! 오! 오, 괜찮네? 햄부기, 햄부기. 아이고, 너무 신났나 보다. 또 먹을 게 있으니까 그래, 이미 쓴 돈! 이런 생각이 드네. 먹을만 하군요. 맛있다. 햄부기 햄스터, 햄부기 햄스터.
좀 더 잠 좀 왔으면 좋겠다.
그 와중에 햄버거 맛도 맛있네.
애니, 너무 걱정하지 마. 애니, <laughs> 사실은, 사실은 지순이가 냥이한테 반지 보내서 마음 편하게 놀다 와. 아니야,
다시 보낼 거야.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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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냥이 편하게 놀다 오라고.
미쳤나봐, 미쳤나봐. 순돌아, 너 왜 그래? 안 돼, 안 돼.
냥이 편하게 쉬다 오라고. 지순이 소원이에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순아, 45,000원도 아니고, 안 돼, 안 돼. 어디 갔어, 지순이?
<laughs>
<clears throat> 여기 있다. 지순아, 너무, 아, 미안해. 냥이가 마음 쓰이게 했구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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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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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아와요.
<laughs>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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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이.
지순아, 괜찮, 아, 미안해. 내가 오늘 너무 징징댔지.
냥이. 아니야, 냥이가 마음 불편해서 한국 와서도 막 부랴부랴 울고 하면 그게 지순이 더 슬퍼.
다시 보냈어. <laughs>
왜 그랬어?
지순아, 바보짓은 내가 했어. 이 와중에 햄버거도 먹고 있다.
<laughs>
<laughs> 단순해가지고 <laughs> 막 절망했다가 야, 맛있다 이러면서 햄버거 고기 두껍다잉.
냥이, 지순이 마음이 너무 아파.
<laughs>
마음 졸이지 마.
고마워. 착한 종이 덕분에. 재벌된 기분인걸.
무슨?
이제 자기 전에 100만 원짜리 view를 한번 보자.
예쁘다. 내가 만약에 여기를 의도하고 왔으면 100% 즐겼을 텐데 스파도 하고 수영장도 가고 될 수 있나? 이제는 좀 자기가 너무 아깝다. 자기가 너무 아까워. 어제는 그렇게 추위에 벌벌 떨면서 텐트에서 잤는데 지금은 온습도에 공기 청정까지 되는 데에서 자네. 인생이 이런 건가 봐요. 잠은 엄청 잘 잔 편이고 마지막으로 아침 테라스 구경. 너무너무 예쁘죠? 그래도 자고 일어났더니 좀 진정이 된 건가? 아마 자포자기지, 진정이라보다. 이만한 방에서 언제 자보나 하는 마음 때문에 앞에 내용이 잘 기억이 안 나요. 이거를 편집하면서 좋은 기억들을 많이 가져가고 와야겠죠? 이제 또 긴긴 비행을 하러 갑니다. 아니, 또 다른 택시를 탔는데 이것들이 또 X를 해가지고 아주 그냥 지금 30달러를 더 내라느니 뭐라느니 를 해가지고 하는 다음에 지금 나 안 그러면 내린다 X를 하고 한번 뒤집어지게 화를 냈더니만 이제야 이제 말이 통해요.